야, 야, 어디가, 여기, 여기 가야지. 아, 저놈 진짜. 아. 야, 여기 청소해야지. 아, 정말. 아, 저놈 골 때리네. 아, 누가 저거 사왔어. 아.
응? 어? 장똥대님이 문자 보냈네?
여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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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야, 여기 안에. 안에, 안에, 안에. 그래, 그래, 그, 그, 거기. 옳지. 옳지, 잘하네. 예, 이제 이거 나오고. 야, 이리 나오라고. 아, 여기 안 했잖아, 여기. 아, 아, 깜깜해. 아, 저 멍청한 놈을 만나, 야. 어, 옳지. 잘하네. 그래, 거기, 거기 해야지.
헉! 장독대님이 선물 주셨다.
진짜? 장독대님이 선물 보냈다고? 잠깐, 그러면 아빠도. 응? 뻥 없는데?
나한테 보냈는데 아빠 휴대폰을 왜 봐?
그래도 나는 일단 휴대폰 줘봐. 한번 보자. 오! 기프트 카드! 오, 대박! 잠깐 이거 아빠 폰에 등록해야지.
아빠 무슨 소리야? 이거 나한테 보내주신 거야.
아빠도 선물 받고 싶은데. 아,
아빠 어린이야? 어린이날 선물로 줬는데.
아빠도 마음은 어린이야, 어린이. 어?
그럼 엄마한테 달라고 하던가.
됐다, 안 받고 만다. 아휴.
버섯도리.
아, 맞다. 버섯도리.
응?
우리 이거 아직 주인 안 정해졌잖아, 아이패드 미니.
응.
너 선물 또 받았는데 우리 상자깡에서 캐릭 많이 뽑은 사람이 이거 가지기.
어, 그래.
이거 주인이야, 그러면. 알겠지? 우리 둘이만 하는 거야?
그래.
그럼 나도 참가!
자, 요 패드를 가지기 위한 경기를 시작할게요.
내 거.
내 거. 내 거지.
황금섬 여기.
똥손. 자, 그러면 누가 먼저 할래?
내가.
오케이. 자, 그럼 버섯돌이부터.
그럼 요거부터.
아, 이 상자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어, 일단.
아, 상자 진짜 많네.
뭐야, 렉이야. 나오면 안 돼. 내가 패드 가져가야 돼.
아, 나와야 되는데.
야, 상자 왜 이래 많아, 너?
나 티켓 이십 개 썼어.
하...
그것도 세 번 했어.
음, 불안한데? <laughs> 나오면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조금손! 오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토.
안 돼, 안 나와. 나오면 안 돼. 이 패드는 내 거야. 아빠 패드 너무 갖고 싶었단 말이야. 와.
아,
이거랑 골든위크까지.
오, 그래?
음,
뭐?
이거 끝나고 바로?
골든위크 하나. 어. 일단 하나도 안 나왔어, 지금.
아, 상자 너무 많은데.
<laughs> 안 나오지, 쉽게. 너 크로우 가지고 싶지, 지금은.
어, 크로우.
어, 못 보겠어.
아빠도 크로우 너무 갖고 싶은데. 크로우 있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 우리 중에 아무도 없잖아.
응.
아,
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 나와야 되는데.
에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직 다섯 개, 이제 다섯 개만 남았다.
과연 안 나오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마지막 상자 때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안 나오지롱.
마지막! 아.
아싸, 일단 안 나왔고. <laughs> 자, 골든위크
와우.
오.
나올 것인지. 어, 상자가 좀 크다,
어, 이것도 안 나왔다.
어, 엄청 커.
패드니까. 일단 예!
<laughs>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일단 이건 네 거 아닌 것 같으니까 여기 내려놓을게.
아빠랑 엄마 것도 아닐 거야.
엄마 해봐.
오케이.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하는 거야. <laughs> 똥손.
주인공 같은 소.
자, 이제 엄마 나올까?
안 나오지?
안 나오지. 절대 안 나오지.
나오지. 다들
자,
절대 안 나와요.
상자 많아?
아, 빨리 열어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버섯돌이도 상자 많았어요.
나보다 적는데요.
야, 이거 한 개만 나와도 일단 꼴등은 아니네. 야, 이 등도 뭐 하나 주기 추가 안 할래?
아, 나올 거야.
이 등?
어, 먹고 싶은 거 사주기.
안 돼, 안 돼.
나올 거야.
하자고 해.
응, 그래.
오케이, 이 등도 먹고 싶은 거 사주기. 나는 맥주.
그럼 공동 이 등 하면?
그러면 둘 다 이 등 다 먹고 싶은 거 사주기. 아빠는 아무튼
나와라!
근데
맥주 한 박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아니,
나올 거야.
절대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올 거야.
똥손 파워!
<laughs>
슈퍼 울트라 초 똥손 파워! 하느님, 똥손 파워를 더 주세요. 어? 차!
나와.
안 넣어!
아우, 왜 이래 마음이 편하냐?
나와.
마음이 너무 편하네 나는.
무조건 나올 거야.
난 아직 불안해.
음, 나는 편해. 왠지 아빠가 일 등 할 것 같아 오늘.
상자 몇 개길래?
상자 별로 없어. 그냥 왠지 기분이 그래. 아빠가 촉이 좋다고 했잖아.
몇 개, 일곱 개.
아, 근데 살짝 불안하냐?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자.
갑자기 빨리 해. 아, 그런 거 하지 마.
왜?
도와주잖아.
<laughs>
마지막 상자.
음, 역시 나의 예상은 정확해.
안 나왔어?
자, 이제 골든위크 하나.
아, 난 아직 불안한데.
보자. <clears throat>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절대 안 나올 거야.
자,
절대 안 나올 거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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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상자만 엄청
아, 이거 안 나왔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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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크네. 예!
예! 호!
왜 얘? 아빠 아직 안 했어.
아, 일단 아, 왠지 이거 주인은 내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 놔두고 해야 되겠다.
안 돼.
하, 이런 하수들, 이런 똥손들.
왕동동.
지금 그런 말 하면 후회할걸? 내가 못 뽑을 줄.
아니? 아니?
나는 하나만 뽑으면 돼.
아니?
절대 못 뽑아.
자, 이제 시작한다. 뭐 상자 별로 없어도 괜찮아. 나는 뽑을 거니까. 이거는 내 거니까.
똥손 파워 뺏어가서?
아, 시끄러워. 열 거야.
파.
안 나왔죠?
여기는 기대 안 해요. 자, 브롤 상자에서 뽑아줄게요.
그냥 기대하지 마세요.
브롤에서 전설 하나 뽑아줄게요.
저는 이미 뽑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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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끄러워 임마. <laughs> 자, 여덟 개 충분히 뽑을 수 있어요.
아니,
아직이에요. 절대 못 뽑아요.
나는 골든위크 안 가도 돼요.
네, 절대 못 뽑아요.
어, 다섯 개. 아, 자.
아, 불안한데?
아니야. 안 나와.
자, 저번에 엄마의 반전을 기억하지? 마지막 하나에서 나왔어. 이거 다음이 마지막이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자, 마지막 하나.
아빠.
호!
안 나왔죠?
안 나와, 안 나와.
아우, 밉상들 진짜. 자, 골든위크 간다.
안 나와. 안 나와.
자, 전설을 하나 뽑아줄게 내가.
<clears throat>
자, 갑니다.
네.
안 나와.
아, 이것도 안 나왔다.
안 나와. 안 나와.
호!
아싸. 아싸.
예. 자, 이거 내려주세요.
자, 주인은 없, 없어요.
야, 이거 주인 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그러면 있는 보석 써서 상자 열까?
그러네.
오케이, 온, 있는 보석으로.
어, 오케이.
이건 돈 쓰는 게 아니니까 있는 보석으로 하는 거니까.
음.
내가 먼저.
그래?
오케이. 아빠 먼저.
어느 것을.
아우.
메가. 난 메가가 좋더라.
이건 안 나왔다.
아, 시끄러워 임마. 계속 아는데 그 얘기하니까 기분 더 나빠. 하지마.
어, 하지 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여기 가려야 되겠어.
<laughs> 씨.
아, 어, 어, 육십 개.
가려도 소용없어.
두 번 할 수 있어. 대형 두 개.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왔어.
안 나와.
마지막! 안 돼, 안 돼. 안 나왔다, 이거.
근데 둘이 뭐 아는데 지금.
<laughs> 좋아서. 자, 버섯도리.
자, 내 차례지.
아, 아, 니가 나올려나?
이, 여기서 안 나오겠지?
어, 너 상자 내보다 작구나. <laughs> 안 나왔지. 백오십 개 남았네.
대형을 누른다. 전설 나올 확률은 똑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음.
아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아, 이거 주인 못 정, 어, 뭐야.
야야야, 치사하게 이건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실수라고.
안 나왔다.
자, 여기 해주세요.
아, 엄마도 안 나와.
아, 엄마 저번에 아니 그 마지막에 이상한 거 나왔었잖아.
복수.
아 진짜.
엄마 보석 몇 개야?
뭐야, 왜 삼백 개나 있어?
나 한번 보자.
와.
이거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안 나왔다.
나와라!
음, 역시 이제 상 몇 개 안 남았네.
안 나왔어.
아, 진짜 이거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나올 거야.
마지막.
마지막.
나올 거야.
마지막.
오.
안 나와.
예!
아휴, 정말.
뭐해?
어?
아빠 뭐, 뭐 하세요?
아니, 내가 이거 갖고 싶었거든.
나도.
나도.
어린이날인데 나 주면 안 될까?
아빠 어린이야?
마음은 어린이잖아.
어린이 엄마.
그러면 스타 플레이어 된 사람이 이거 가져가기.
그래?
좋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면 없잖아.
지면 없는 거고 이길 때까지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 밤새는 거 아이가? <laughs>
자, 그럼 경기해볼게요.
자, 스타 플레이어가
나지?
아빠겠지?
나지?
엄마지?
누가 준비 안 했어요?
아, 엄마. <laughs> 오, 가자, 가자.
나 날아가서 와야지. 어, 진이다.
여기 떨어진다.
어, 이거 왜 가만히 있지?
여기 뒤에 한 놈 숨어 있는데.
그래?
음. 나오질 않네?
내가 가서.
나왔다.
이렇게. 아, 이거.
어, 왠지 엄마가 스타 플레이어 될 것 같은 기분인데?
<clears throat>
아빠 죽어야지.
아, 왠지 엄마 스타 플레이어 분위기인데 이거?
어, 나 떨려.
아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타 플레이어 분위기가 아니라 지는 분위기인데? <laughs>
아.
오케이, 그럼 쳤다.
지는 분위기인데?
한 놈 잡았고, 이제 지... 아, 저거.
아우, 씨, 내가
일곱 개 주, 아, 저.
아, 첫 판부터 졌어. 아, 아, 어, 다행이다. 우리 이겼으면 내가 볼 때 엄마가 스타 플레이어였어.
아, 조용히 해. 아, 아까워.
야, 일부러 지고 그러면 안 돼?
아니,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있는 힘껏 하고 있어. 최선을 다하면서.
아. 그냥 함정 밟고 그냥 튀자.
그러니까.
아!
우선 많은.
오.
어? 와, 데미지 엄청 세네.
왜 잘하는데? 얘네.
아,
아!
아, 이번 판도 분위기가 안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같이 가자. 아.
아, 이번 판도 분위기가 안 좋아.
지금. 아, 졌다, 이거.
이거 졌다. <laughs> 졌다.
어? 먹었네?
튀어, 튀어, 튀어. 일단 살아.
그래, 상대 아홉 개다. 튀는 게 좋다. 못 먹게. 최대한 못 먹게. 중앙 지키고.
오!
어, 한 개라도 남겨선 안 돼. 오케이. 일로 와서 죽였다. 로사, 이리 와! 로사, 이리 와! 아, 로사 안 돼.
무리하지 마.
아.
엄마, 일단, 일단 튀어보자.
엄마 튀어.
생각을 좀 가다듬고.
먹고. 아, 이렇게 가지면 좀 불리한데?
최대한 잘 피해.
어,
아.
튀어.
칼이다. 오, 칼 공격. 오케이.
아, 칼 고마워라. 죽으러 와주네.
과연?
이겼다. 과연 누구지?
어! 엄마, 엄마, 엄마!
내가 알 것 같아.
아!
예? 아, 버섯돌이가. 아.
많이 때려줬네.
엄마, 아빠! 이거 내 거지?
그래. 어린이날 선물이라 생각해, 그러면.
아, 진짜.
이거.
나도 이거 갖고 싶은데. 아씨, 왜 이리 안 나오지? 아. 어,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일단. 어, 오늘 휴지 있네. <laughs> 아우. 뭐, 아니, 상자 몇 개인데 다 한번 열어볼까? 나오지도 않을 건데. 그냥, 피피라도 얻자. 아, 열어볼까. 오! 대박, 대박! 딴 거! 더 나올 것 같아. 오! 오, 타라가 나오다니. 이야, 상자 다섯 개로 한, 한 방에 뽑았네, 한 방에. 와. 버섯도리! 아이패드! 버섯도리! 버섯도리! 야, 야, 버섯도리! 나 타라 나왔어, 타라, 타라! 야, 아이패드 나 줘야지. 어?
그럼 오늘 재밌었나요?
아니요.
재밌었으면 구독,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꾹꾹.
쪽쪽. 안녕.
안녕.